난 메가볼드. 못하는 것 빼고 다 잘하지. <laughs> 트렌스포메이션. 이거 왜 이래? 트렌스포메이션. 망신당하면 어때? 문제만 해결하면 되지.
헬로 카봇!
차탄 반갑다. 난 메가볼드. 못하는 것 빼고 다 잘하지. <laughs>
어제 잘난 척하는 거 보니까 믿음이 안 가는데.
뭐, 믿음이 안 간다고? 그럼 내 실력을 보여주지. 트렌스포메이션. <laughs> 이거 왜 이래? 트렌스포메이션. 이봐 비트람, 세상에 안 되는 게 어딨어. 우리가 못 찾으면 백구가 오게 만들면 되지. 헉, 이게 아닌데. 야, 멧돼지, 그건 네 거 아니야. 먹지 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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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이게 될까?
세상에 안 되는 게 어딨어. 된다, 된다, 된다고 생각하라고. 트루, 지금이야. 애교 3종 세트 발사. 에? 트루가 마음에 안 드나? 트루, 빨리 가발 벗고 늠름하게 멋지게 남자답게. 아, 트루, 강아지처럼 멍멍 해야지. 아니, 늑대 소리를 내면 어떡해. 이 집으로 들어갔는데 아무래도 여기가 백구 집인 것 같다. 아, 잠깐만. 주인이 트럼펫을 분다고 했지? 혹시 이 악보로 연주를 했다면? 악보 입력! 트럼펫 연주 준비 끝! 세상에 내가 못하는 게 어디 있어?
우와, 메가볼드! <laughs> 메가볼드한테 저런 모습이 <laughs> 멋지다!
내가 울트라포의 맛을 보여주겠어.
울트라포?
울트라포 에너지 충전! 충전 완료! 울트라포 발사! 예, 이겼다! <laughs> 세상에 안 되는 건 없다니까!
응?
우와!
아우, 왜들 그래?
전기가 왔어. 울트라포를 쏘고 나서 충전 에너지가 남았었나 봐.
모두 수고했어. 이제 돌려보내줄. 어라, 내 시계. 잠깐, 내 몸이 왜 이래?
어라, 내 몸도 이상하네. 어? 우리 몸이 바뀌었잖아.
우리 몸이 바뀌었잖아.
전 트럼펫을 불겠습니다.
다행이다. 그나마 트럼펫을 잘 불어서.
이제부터 저 애를 좋아할래.
메가볼드, 모나가 아니라 난 수지라고, 수지.
난 지금이 좋은데.
난 싫거든.
아, 하면 되지 왜 화는 내고 그래. 마이스터, 저 메가볼드인데 차탄이랑 몸이 바뀌었어요.
마이스터, 빨리 좀 해결해 주세요. 메가볼드가 계속 사고만 치고 다녀요.
이건 못 보던 로봇인데. 우와, 이거 변신 로봇이잖아. 신기하네. <laughs> 진짜 재밌다. <laughs>
메가볼드, 나 좀 구해줘. 안 돼, 안 돼, 절대 안 돼. 메가볼드, 말려줘, 빨리. 여긴 어디? 장군이네 욕실. 난 여기 왜 들어왔지? 장군이가 목욕한다고 데려왔지. 그 말은 장군이의 알몸을? 안 돼, 난 보기 싫다고. 메가볼드, 살려줘.
모나, 넌 나의 태양이야. 오, 솔레미오.
막탄 발사! 트렌스포메이션!
차탄, 울트라포를 왼쪽으로 301번만 돌리래.
301번? 알았어! 울트라포 충전! 10, 20, 30, 40, 300, 301! 울트라포 발사! 메가볼드 간다!
어?
우와, 내 몸으로 돌아왔다. 만세!
네, 그런데 차탄, 내일 트럼펫은 어떻게 불 거야?
메가볼드, 시작할게.
너에게 바치는 마지막 노래야. 안녕, 모나. 난 메가볼드. 못하는 것 빼고 다 잘하지. <laughs> 하하하하.
메가볼드, 도둑 아저씨 좀 잡아줘.
도망가봤자 소용없다. 메가볼드 출발!
오토소닉, 지금 너의 스피드가 필요할 때야.
메가볼드 합동 공격이다.
울트라포 발사!
마하가 전하는 오늘의 소식. 메가볼드 화났음. 자기도 나오고 싶은데 차탄이 안 불러준다고 무지 화났음.
로카봇!
난 메가볼드 오랜만에 나왔지. 메가볼드 트렌스포메이션. 아, 이것도 왜 이래? 브레이피스 변신 좀 시켜줘.
아 참.
울트라포 에너지 충전.
아,
울트라포 발사! 잠깐만, 벌써 끝난 거야? 나 오랜만에 나왔는데. 안 돼, 차탄. 또 시킬 일 없어? 아무거나 말해봐, 응? 비밀. <laughs>
이제 우리의 마지막 카드는?
나 메가볼드. 못하는 것 빼놓고 뭐든지 잘하지. 새치기 따위로 질서를 무너뜨린 죄 용서 못한다. 메가볼드 트랜스포메이션. 아이, 이것도 안 되네. 마피스 좀 도와줘.
응?
내가 변신한 이상 끝났어. 울트라포 에너지 충전. 울트라포 발사! 아, 그게 난 울트라포를 쐈을 뿐인데.
으아!
날 바보로 만들다니 용서 못해. 울트라포 충전!
어허, 또 에너지를 주려고?
울트라포 발사! <laughs> 내가 바보냐? 울트라포 발사!